아, 요트?
요트 단장.
어, 그게
혜정이 너 혜정이 재밌어가지고 혼자 너 탈 수 있나?
따뜻해 하고. 따뜻해. 손은 대면 안 돼?
근데 큰 배, 작은 배 있잖아.
응.
작은 배 탈 수도 있네.
아, 작은 배도 있네.
인원이 적으니까.
어, 작은 배 탈 수도 있겠다.
마음에 드나 봐. 누가 돈 팔아줘.
어? 누구 돈이야?
모르겠네.
돈 줬어, 돈. <laughs> 잘 가네.
내 다리 아파.
다리 아파. 정상인가 보다. 여기가 끝인가 봐. 제일 높은 곳.
조금만 더.
와, 조각도 있네. 와, 터널이 됐네. 이게 동백이 옆으로 길게 자라서 터널처럼 됐네. 동백.
꽃이 아직 안 폈네.
안 핀 것도 있고,
아, 진 것도 있고.
진 것도 있고.
어.
완전 편하게 못
동백꽃은 이렇게 통째로 떨어져. 빨간. 그래서 엄마 꽃이 예쁜 거야. 엄마는 엄마 꽃이 예쁘다.
<clears throat>
또 나오겠지?
우와, 예쁘다. 이건 진짜 꽃이 상하지가 않았네.
어.
피락다.
사람 머리만 있는 거 아니야? 뭐 몇 명 있어? 하나, 둘, 셋, 넷,
조각상이 많네.
다섯. 아, 돌이 아니라.
여기 화장실도 참 예쁘게 꾸며놨네.
뭐야, 뭐야, 뭐야. 시작. 반대 피었다.
반대쪽을 보고 있네? 이 사람이 우리,
사랑인데?
의자인가 보다, 의자.
아니야.
여기 계단이 있어.
의자일 것 같은데?
아니야.
계단을 올라갈 수 있어, 이렇게. 와, 의자 맞아. 의자야.
가볼래?
여기도 의자인가?
자자자자.
예쁜 의자다, 예쁜 의자. <laughs>
거기 포토존이어가지고 거기 뒤도 팠나 보다. 여기 뒤에.
사진 찍으라고?
근데 의자가 좀 더럽다.
못 앉겠다. 섬이 보이네.
그래?
무슨 섬인지 모르겠는데.
아, 요렇게 찍으라는 거 아니야?
너무 편하네. 엄마, 엄마.
와, 예쁘다.
풍경이.
아, 당신 진짜 날씨 잘 골랐다.
이게 무지개 다리 맞아? 엄마 이렇게 잘하시면 안 돼.
이제 모자 벗어도 되지 않을까? 바람도 안 부는데. 맞아. 여기 밑에 뭔가 무지개 색깔 같은 게 있다. 여기 봐봐.
오, 이거 뭐야? <laughs> 아, 이따가 지나가게 하는구나.
아, 여기 길이구나, 밑에. 저 멀리 있는 섬은 뭘까? 제일 멀리 있는 섬.
제일 멀리? 저기? 아까 저기 사이에서 보이던 그 섬이네.
그 중간에 우뚝 솟은 거 저기가 아까 소매물도라 했던 것 같은데. 저 멀리 있는 게 소매물도인가?
다시 시작.
시작! 반대로. 아이고, 너무 덥다. 저기도 밑에 식물 아니야?
그런가 봐.
하트! 밤에 불 켜지나?
하트.
그런 건가?
아까 저기는 돌 계단이라서 못 올라오니까 엄마가 조금 여보 괜찮아.